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팔 일 마지막 주일 여러분과 함께 말씀으로 출발하면서 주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날 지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마가복음 십사 장 십팔 절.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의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. 유월절 마지막 만찬 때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 한 사람에게 말씀한 내용이었죠. 사실은 아직까지 누구인지 예측할 수 없었던 그 상황이었죠. 나를 팔리라, 나를 배반하리라. 그분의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이 묻기 시작합니다. 저는 아니죠. 저는 아니죠. 우리 모두 주님을 팔아버리는 제자가 되지 않도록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? 내가 가룟 유다가 되지 않도록 말이죠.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기도일 겁니다. 결코 놓칠 수 없는, 결코 놓쳐서는 안 되는 생명의 주님을 더욱더 견고하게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. 기도하십시다. 주님, 내게 믿음 주셔서 주님 배반치 않는 믿음의 길 꼭 걷게 하여 주옵소서. 생명의 주님을 떠나 헛된 것 쫓지 않도록 주여 나에게 믿음 더욱 주옵소서. 오늘도 사월의 마지막 주일을 보내며 주를 위하여 화이팅!